간경화나 간암으로 넘어가게 되면 비가역적이거든요. 그러니까 간이 한번 망가지면 일반적으로 정상적으로 돌아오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신장은 기능이 이제 안 좋아져도 혈액투석이나 복막투석하면 계속 사시니까 간은 사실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예. 예.
뭔가에 매달리고 싶으셔서 예, 한 가지가 좋다.
예.
이를테면 암 환자분들이
음.
어.
뭐 뭐가 좋다더라. 어떤 암에는 뭐를 먹는 게 좋다더라.
예.
그러면 이제 그거에 어찌 보면 조금 잘못된 선택이 결과적으로 어, 되는 경우들이 좀 있죠.
아. 그럼 쌤들은 스스로 간을 챙기기 위해서 뭔가 드시려고 하는 음식들이 있어요?
좋은 음식들은 실질적으로
Won't you let me dream that you're mine again for just one day? So let my blue heart pretend I'm just a fool and I can't get over you.
아니면 그럼 이제 곧, 곧 크리스마스인데 크리스마스에 다들 진료 보시고 그러시는 거예요?
스타일이라서. 네.
이십사 일도 진료하는 거죠, 뭐 이브, 이브 날은. 크리스마스는 쉬겠죠.
야, 이분 날에도 진료는 당연 수요일일 거예요.
근데 크리스마스는 무슨 요일이에요?
음,
음, 수요일이에요?
아유,
그렇구나.
아무 생각 없을 겁니다, 여기 셋 다.
음,
<laughs>
네, 그냥 십이월 하루하루를 무사히
음,
네.
넘기자.
어.
그냥 잠깐 좀 독특하고 발칙한 상상을 한번 해봤는데요. 산타 할아버지께서 우리 쌤들에게 검진을 받으러 온다고 하면 어떤 진단, 어떤 진료가 나올 것 같으신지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그 산타 할아버지가 유럽 사람 아닌가요? 맞죠? 핀란드?
<laughs> 북유럽 사람.
북유럽 사람이죠. 거기 주소지에 있는 사람들이 맞죠?
의뢰보면 안 되겠네.
어려보면 안 돼. 우리나라랑 완전 개념이 다를 거라 국가검증 없을 것 같은데.
골치 아프네.
아닌가?
어, 이렇게 접근하는구나.
핀란드가 있나? 우- 예, 그 동네 사람들이 약간 좀 이렇게 fatty한 체구를 가지고 계시니까 먹는 것도 우리랑 좀 다르고 기름지고 이렇게 예, 내과적으로 보면 뭐 지방간이나 고지혈증, 당뇨, 고혈압을 이렇게 딱 갖고 있을 것 같은
와, 재밌다. 어,
전형적인 대사증후군
예,
전형적이죠.
환자죠.
대사증후군의 그 전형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는 분이 산타 할아버지
그 약간 모자 벗고 계신 거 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맞죠?
약간 탈모, 여기
약간 탈모는 저는
탈모도 있었을 것
수염 많고, 예.
같이 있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루돌프들만 열심히 달리니까 루돌프들은 약간 좀 슬림한 느낌이 나는데 산타 할아버지는 거기 이제 뒤에 앉아 있잖아요. 타고 그냥 우리 이거 이거, 이거 하는 거잖아요. 가자 가자.
네.
왠지 대장내시경 한 번도 안 해보셨을 것 같지 않아요? 비만이 되게 중요한 대장암 위험 요인이거든요.
아,
막 이렇게 보면 운동도 잘 안 하실 것 같고, 예, 밤에 맥주 또 한 잔씩 하실 것 같고, 또, 또 밤에 일하셔야 되니까 얼마나 그 스트레스가 많으시겠어요.
아, 아,
비타민 D 부족하고.
예.
아, 그럼 그, 아, 맞네.
약간 낮과 밤이 바뀌었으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네.
그럴 수도 있겠네.
음.
밤에 일하셔야 되잖아요.
밤에 그리고 저
음,
예.
굴뚝 타고 다녀야 되니까 폐질환도 있을 수 있고.
예.
아, 근데 뭐 장쌤 말씀하신 것처럼 간은 진짜 안 좋으실 수 있죠. 충분히. 우리가 뭐 체형에서도 유추해 볼 수 있고.
음, 체형만 딱 보도, 아, 보더라도. 아, 어, 그럼 오늘 산타 할아버지 얘기하면서 좀 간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해볼까요? 어떠세요, 쌤들?
어, 간이요.
간이요.
할 말 많죠.
어, 간에 또 할 말 많죠.
저희가 간에 대한, 어, 할 말이 많으세요?
에, 그럼요.
네.
방금 술이랑 연관 없는 대사질환이 있을 것 같은데 역시나 간이 근데 좀 술이랑 좀 연관이 좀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지금 연말이기도 하고 저희가 저번에 또 술에 대한 얘기도 좀 많이 나눴었는데 저희 또 외할아버지께서도 실은 간이 안 좋아져서 좀 돌아가셨거든요. 저희 할아버지께서는 술을 안 드신 분이 아니라 못 드셨던 분이셨어요.
음.
그래서 술을 못 드신 분이셨는데도 간질환으로 돌아가셔가지고.
환자분들 잘 아시죠? 음주 많이 하시면 간이 안 좋아진다. 뭐 이 얘기 많이 알고 계시는데, 음주 말고도 그래서 평소에 뭐 당뇨나 뭐 고혈압, 고지혈증 그런 것들이 다 대사질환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으시면서 비만이 동반된 분들도 지방간이 되면서 나중에 지방간염, 간경화, 간암 이런 코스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 이제 정상간, 지방간, 뭐 지방간염까지는 뭐 운동, 식사 조절 이런 것들을 하시면 정상으로 좀 돌아갈 수도 있고, 그 지방간염 그 이후 단계 간경화나 간암으로 넘어가게 되면 비가역적이거든요. 그러니까 간이 한번 망가지면 일반적으로 정상적으로 돌아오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간경화나 간암으로 넘어가는 것들을 꼭 예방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간은 보통 침묵의 장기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증상이 없거든요.
침묵의 장기? 아, 어, 아 그래요?
대부분 증상이 없죠. 그래서 술 때문에 간에 문제 있는 것보다 술 외적인 문제로 지방간이 생기고 간염이 생기고 하는 확률이 더 훨씬 더 많다고 알려져 있고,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 경각심을 가지고자, 그리고 일반인들도 대사 관련 질환에 대한 경각심을 가지고자 올해 유월 달에 대한간학회에서도 명칭을 좀 우리가 변경하자, 비알코올성 지방간염에서 대사 이상 지방간 질환으로 바꿔서 용어를 쓰자라고 제시를 했고, 실제로 이제 병원에서는 그렇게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이제 증상은 무증상이 제일 많죠. 무증상이 제일 많은데, 근데 대사질환이 아예 진행이 된 상태에서 오시게 됐을 때 그거는 그 각각의 대사질환에 의한 증상이 있겠죠. 일단 뭐 당뇨가 진행을 많이 했다던가 하면 당뇨에 관한 증상이 좀 있으실 거고, 피로감이나 예전 같지 않다던가 뭐 이런 것들이 있으실 수 있는데, 여기서 완전히 더 진행한다고 하면 그때는 얘기가 좀 더 달라지기 때문에.
뭐 알코올 말고도 그런 대사성 질환으로 오는 그런 간염들, 지방간, 뭐 지방간염 이런 것도 메시라는 용어를 써서 막 핫 이슈거든요.
음.
그 메시를 약물로 치료하기 위해서 어떤 약을 써야 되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연구들도 전 세계적으로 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뭐 대부분은 뭐 식습관, 운동, 금주, 금연, 체중 조절 뭐 이런 것들 다섯 가지 기본적으로 하면서 해야 되지만, 이거를 약으로 잡아보겠다고 하면서 각종 스터디들이 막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
아, 메아리슈. 음, 네.
예, 이미 뭐 몇 개 약은 뭐 개발됐다 그래서 막 해서 막 주가 막 올랐다 떨어졌다 막 이렇게 하기도 회사들이.
이것도 일환인가 그럼? 간 때문이야. 피곤한 간 때문이야. 이것도 방송의 광고에서 나왔었잖아요. 아.
간 때문에 피곤한 경우가 많지는 않죠.
그럼 이 시장이 넓기 때문에 그런 것도 일환으로 나왔었던 건가요?
간에 대한 걱정 되게 많으시고 특히 술 많이 드시는 분들 막 생각보다 진짜 많은 양을 자주 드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예. 예.
근데 그런 분들 뭐 영양제 뭐 드세요? 뭐 약 뭐 드세요? 물어보면 이제 간에 좋다는 거 많이 드시고 있죠. 술을 줄이는 게 우선이다. <laughs> 팩폭을 해드리는데
예. 뭐 역시 먹는 거, 식습관. 저희 술에 대한 얘기는 좀 많이 나눴지만 이제 식습관 진짜 중요할 것 같은데 혹시 뭐 간에 좋은 음식, 나쁜 음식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쌤들?
환자분들 외래 와가지고 그거 제일 많이 물어보죠. 그 나쁜 거는 정해져 있는 건 저희 잘 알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을 때 막 구미가 당기는 음식들, 뭐 피자 뭐부터 시작해서 햄버거부터 시작해서 과일, 뭐 과자들 이런 것들이 어, 간에 부담을 주니까 그런 것들을 조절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어, 나쁜 음식들은 그렇고, 그럼 좋은 음식들은 뭐냐?
No.
좋은 음식들은 실질적으로 딱 정해진 건 없거든요. 뭐 간에 좋은 음식들을 콕 집으라고 하면 인터넷 뭐 유튜브 채널에 보면 막 열 가지 이렇게 해서 쭉 적어 놓잖아요.
네.
그런 것들도 실질적으로 그 음식만 딱 찍어가지고 과량으로 드시면 다 부작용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적절한 평균적인 우리가 생활 습관에서 드시는 음식들을 골고루 드시는 것들은 문제가 안 되고, 굳이 음식만 하나를 딱 집어서 그거를 막 대량으로 드신다거나 꼭 간에 좋다고 해서 그것만 딱 드시는, 그게 오히려 독이 되거든요.
음. 음. 오히려 독이 돼요, 또?
네, 그래서 골고루 여러 가지 채소, 과일, 신선한 뭐 생선들 이런 것들을 골고루 드시는 게 중요하죠.
쌤들은 그래도 권장하시는 그런 음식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딱 환자분들, 예.
어우 당연, 당연히 없죠.
당연히 없.
그게 있으면 그게 좀 음,
네.
그럼 쌤들은 스스로 간을 챙기기 위해서 뭔가 드시려고 하는 음식들이 있어요?
이상하죠.
안, 안 먹죠.
보통 이제 좋다고 먹다가 나빠져서 오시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그게 좋아서 막 드시다가 이제 그게 안 좋아서
그럼요. 네. 네.
아,
더 심하면 이제 독성 간염이 생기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응급실 통해서 입원해서 이제 치료하고.
독성 간염? 주로 어떤 걸 오해해서 이 음식을 먹다가 이렇게 딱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가요? 좋다고 생각하고서 먹다가.
이제 저희가 <laughs> 의학 용어로는 toxic hepatitis라고, toxic이 이제 독, 독이거든요.
오, 예.
독성 간염이라고 하는데 병원에서 처방하는 약들 중에서도 간독성이 있을 수 있는 약들이 있어요. 뭐 예를 들면 타이레놀을 과량으로. 근데 그 과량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 하루에 열 알 먹어서 이런 절대 안 오고요. 결국 어떤 이제 물질이 들어오면 그걸 해독해서 배출시키는 역할을 이제 간이 하거든요.
어.
근데 그게 간이 처리할 수 있는 이상으로 어떤 것들이 들어오게 되면 그게 결국은 이제 독이 되는 거고, 그 독을 감당하지 못해서 이제 간이 데미지를 입는 거죠. 그, 그걸 이제 독성 간염이라고 하는데, 성분이 뚜렷하지 않은 무슨, 무슨 뭐 식물이라든지 뭐 뿌리라든지, 결국은 우리 뭐 약이라는 것도 그런 데서 유래된 것들이 많은데, 이제 처방한 약들은 정확한 성분, 정확한 용량, 거기에 대한 어떤 부작용에 대한 상세한 내용들을 다 알고 적절하게 쓰면 그게 약이 되는 건데, 그게 과량으로 들어가거나 정확하게 정량되지 않은 걸 먹었을 때는 다 당연히 독이 될 수 있는 거죠.
아. 예.
뭔가가 절박하신 분들이 뭔가에 매달리고 싶으셔서
음.
예.
한 가지가 좋다. 이를테면 암 환자분들이
음.
어.
뭐 뭐가 좋다더라, 어떤 암에는 뭐를 먹는 게 좋다더라.
예.
그러면 이제 그거에 본인의 그런 마음은 이해가 가지만 어찌 보면 조금 잘못된 선택이 결과적으로 되는 경우들이 좀 있죠.
네. 아.
그래서 그거를 막 과량 복용을 하신다거나 네, 했을 때 이제 오히려 간에
오히려 절실해서.
음.
데미지를 받아서 독성 간염 형태로 입원을 하셔서 치료를 하시는 경우들이 좀 있죠.
아. 그러면 간에 대해서 좀 진료하셨을 때 좀 기억에 남는 진료가 있으실 것 같은데 좀 들어보고 싶습니다.
그 언니, 그 다음에 동생 두 분 다 이 끝내는 간경화의 최종 코스로 가게 되면 복수가 차면서 그거는 합병증으로 안 좋아지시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언니랑 예, 레지던트 때 알코올성 간경화 환자들 마지막에 되면 간성 혼수라고 해서 와가지고 주변에 가족들도 못 알아보고 막 섬망처럼 그 두 분 가족들 그 언니랑 그 동생분을 보내드렸던 게 그게 제가 레지던트 이 년 차였던가?
레지던트 때 말씀하시는 거죠? 맞아요. 네. 섬망처럼. 음.
엄청 환자분이랑 저도 친했거든요.
예.
그, 그 살아 계실 때. 근데 마지막에 가실 때 못 알아보시더라고요. 자제분들이 오셔가지고 병원에 오셨을 때 뭐 선생님이랑 어떻게 했고 선생님 어떻게 해줘서 고마웠고 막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때 당시 레지던트 이 년 차 때 한창 막 이렇게 힘들고 막 이제 그때 막 이 환자분 돌아가시면서 보호자분 이제 그 얘기 할 때 막 하니까 옛날 생각이 막 쭉쭉쭉 돌아가는 거예요. 그 참 간이 참 이렇게 당장 막 드라마틱하게 확 나빠지는 경우도 있지만 야금야금 서서히 이 환자분의 몸을 아프게 하고 이렇기 때문에 네.
네. 서서히.
평소에 관리를 꼭 잘 하시고 그 다음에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가지고 이게 간에 질환이 없는지 꼭 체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
동네 병원에 있으면 뭐 이렇게 드라마틱한 간 질환 진료할 일은 없습니다. 예, 환자분은 평온하신데 간 수치가 막 높고 뭐 이럴 뿐이지, 그러면 뭐 적절한 치료를 하고 이런 건데, 대학병원 있으면 이제 드라마틱한 걸 많이 보죠.
동네. 아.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간경화 진행됐거나 아니면 이제 진짜 간 기능이 간당간당해서 중리산이하는 이제 전격성 간염 것들.
음. 전격성 간염. 어.
예, 그래서 저는 기억나는 게 이제 급성 알코올성 간염. 뭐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근데 이제 다량의 술을 장기간 먹었을 때 간이 갑자기 훅 가는 거예요. 근데 여성분이고 되게 마른 분이었어요. 여자분들이 사실 술 잘 드시는 분들 잘 드시잖아요.
예.
남자보다 술 더 잘 드시고 이런 분들도 있잖아요.
예. 예, 마, 많아요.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들은 남자분들보다 알코올 분해하고 간에서 그거를 받아들일 수 있는 용량이 달라요.
예. 아.
남자의 절반밖에 안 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권장 음주량이라는 게 사실 없지만 남자의 절반만 마셔도 비슷한 손상이 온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여자분들이 술 많이 드시는 건 진짜 더 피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응급실이나 또는 이제 중환자실에서 간 이식 기다리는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근데 이제 간 이식도 사실은 그 scoring 매겨가지고 전국에서 나오는 간을 기다리면서 하루하루를 이제 버텨가는 거거든요. 그게 좀 슬픈 상황이죠.
예. 아, 그쵸.
누군가가 이제 하늘나라 가셔야 그게 나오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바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을 옆에서 지키면서 우리는 이제 응원을 하면서 계속 이렇게 버티게끔 해드리는 그런 경험들을 선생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많이 해봤기 때문에 지금 말씀하신 그런 분들 또 이제 갑작스럽게 뭐 급성 간염이 어떤 형태로든 간에 와서 이제 그렇게 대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들을 경험을 많이 했었고, 그냥 인터넷에서 봤었던 것 같은데 그냥 누군가가 올렸, 올렸던 글이라서 어디까지가 팩트인지 잘 모르겠는데 뭐 그냥 헬스장 다니는 어떤 분이셨나 봐요.
예.
근데 이제 갑자기 엉엉 우는 소리가 나서 봤더니 뭐 이제 트레이너랑 그 피티를 받는 그 회원분이 막 부둥켜 안고 울고 주변에 트레이너분들도 울고 있었다. 그래서 나중에 사연을 들어보니까 그 피티 받는 분이 젊은 남자분이었는데 이제 자기 아버님이셨나? 아무튼 가족에게 간이식을 하셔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우리가 이제 간이식을 이제 공여자를 찾을 때 그렇게 이제 주변 분들부터 찾기도 하거든요. 아, 가능하면. 근데 이제 그 이식 전에 그러면은 이식을 할 만한지 그분이 지방간이 그분이 있으셨대요. 그래서 이제 지방간이 있으면 또 안 되기 때문에 그걸 일정 수치 이상 낮추기 위해서, 근데 이제 아버님이 버틸 수 있는 기간이 한정적이었겠죠. 언제까지는 최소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정말 미친 듯이 운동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 체중을 최소 맞추면 어, 어느 정도 지방간이 호전될 거라고 당연히 우리가 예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체중을 아마 목표를 두고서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그거 맞춘 그 순간에 아마 그 트레이너 분들이랑 같이 예, 이제 이제 아버님께 드릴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막 부둥켜 안고 울었다, 그분이 울고 계셨더라라고 하는 걸 본 적이 있는데,
음. 음.
이식 수술이라는 그 꼭 간뿐 아니라 다른 것도 많잖아요. 어, 그거 한번 좀 듣고 싶은데.
주로 간이죠. 드라마틱한 거는
그쵸, 예,
아,
이식은.
드라마틱한 건 간.
예, 뭐 신, 신장은 투석하면 신장은 기능이 이제 안 좋아져도 혈액 투석이나 복막 투석하면 계속 사시니까 이제 신장 기능이 다 스탑된 분들은 이제 그렇게 해서 시-, 신장의 기능을 대체하는 거거든요.
간이 뭐 이식 수술. 예. 예. 아. 아, 그, 그건 투석으로 이렇게 하는 거고.
예, 근데 간은 사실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그렇게 투석처럼 뭔가 드라마틱한 방법은 없고 진짜 막 뭐 할 수 있는 모든 상황을 최대한 버티게 막 만성혼수 오면 그거 빼는 또 막
예.
음,
관장하고 알부민 부족하면 알부민 투여하고 폐 물차고 막 이러거든요.
아.
이뇨제 쓰고 막 이렇게 진짜 간신히 간신히 중환자실에서 이제 버티면서 뇌사자 간이 나기를 이제 기다리는 거죠.
음.
저희가 그 산타 할아버지 얘기를 하면서 간에 대한 얘기까지 나왔지만 처음에는 그래도 좀 약간 화기애애한 분위기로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이렇게 막 시작을 했는데 역시나 너무나 중요한 부위고 정말 관리를 잘해야 되는 부위라는 거를 깨닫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시청자분들도 간을 평소에 잘 관리하는 어, 그런 습관들을 좀 들였으면 좋겠네요. 예.
우리 산타 할아버지도 이제 간경화나 간암으로 가시지 않기 위해서는 본인도 루돌프를 좀 끌면서 이렇게 같이 가면서
네.
아, 네.
루돌프랑 같이 운동을
이 가능해요?
어, 예, 알겠습니다.
좀 해야 돼.
예. 산타, 누군가가 산타 할아버지한테 꼭 전달해 주겠죠?
예, 가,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뛰어가시면 될 것 같네요.
모두, 예.
뛰어가시면.
예, 좀 뛰어야 돼.
아,
예.
산타 할아버지.
저도 같이 뛰도록 하겠습니다. 산타 할아버지 뒤에서. 아유, 고맙습니다.
네.
예.
고맙습니다.
아.
네.
네.
I know you remember what we used to have. You wanna throw that all away. How it